제 마음은 마이. 짐 가방. 제가 좋아하는 룰루레고요.
주세요. Like 좋아 주세요. Subscribe 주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초반에는 더빙으로 한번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먼저 일어나서 오늘은 되게 추운가 봐요. 그래서 지하에 내려가서 일단 러닝머신을 한바탕 뛰어주고, 시간에 따라서 다르긴 한데 저는 보통 러닝머신은 오래 못 뛰겠더라고요. 그래서 한 30분 정도 해주는 편이고, 이제 다 하고 나면 이렇게 땀범벅이 됩니다. 이제 올라가서 샤워를 할 건데 가는 길에 노이한테 한번 인사해주고 갓 내린 커피를 들고 이제 사무실로 올라갑니다. 보통 제일 처음 노트북을 켜면은 슬랙으로 어제 받았던 메시지들을 확인하는 편이고, 저의 살벌한 표정을 보니 아주 아주 바쁜 주였나 보네요. 아무튼 되게 엄근진한 표정으로 일을 시작했는데 좀 커피가 들어가면 표정이 좀 풀릴 것 같기도 합니다. 이 주가 또 다시 새로운 프로젝트를 시작하는 주라서 조금 머리를 쓸 일이 더 많아서 그랬나 봐요. 이제 곧 제가 말을 시작하기 때문에 이제 더빙은 마치도록 할게요. 안녕! 샤워하고 났더니 발이 시렵네요. <laughs> 짠! 아, 여러분 집중이 안 돼, 집중이. 너무 할 게 많아. 후. 여러분, 그리고 알림 소식이 있어요. 이번 주 이틀 뒤에 포르투갈을 갑니다. <laughs> 출장으로 포르투갈을 가게 됐어요. 저희 회사가 재택이다 보니까 한 곳을 딱 정해서 팀 meetup 겸 워크샵을 그렇게 떠나는 게 있대요. 그래서 저는 아직도 조금 초반이라서 몰랐는데 그 나라가 포르투갈이 돼서 제가 포르투갈을 가게 됐습니다. <laughs> 그 주변 스페인까지밖에 안 가봤거든요. 그래서 너무 신나고 지금 엄청나게 막 성수기 막 날씨 좋고 덥고 막 이건 아니지만 그래도 어디예요? 포르투갈! 그래서 다음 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이렇게 일주일간 워크샵이 있는데 저희 회사가 휴가가 무제한이거든요. 자율적으로 낼 수 있게 돼 있는데 저는 그 이틀 정도 빼가지고 목요일, 금요일 이렇게 휴가를 내서 목, 금, 토, 일 이렇게 포르토를 가서 구경을 하고 일요일에 리스본으로 돌아와서 월요일부터 이렇게 워크샵을 할 예정이에요. 그래서 9시부터 4시까지 그렇게 워크샵을 같이 팀끼리 할 것 같은데 되게 신나고 팀원들을 직접 볼 수 있다는 생각에 되게 설레는데 그와 동시에 그 전에 저는 특히나 휴가를 내기 때문에 그 전에 일을 다 해놔야 마음이 편하잖아요. <laughs> 그래서 제 마음은 되게 바쁘답니다. 그래서 할 게 많은데 집중이 안 돼요. 아직 짐도 안 챙기고 포르투갈 어디 갈지도 그냥 숙소는 정했어요. 근데 어떻게 뭘 하고 놀면 좋을지를 생각을 안 했는데 지금 시간만 다가오고 있어요. 아무튼 일을 해봅시다. 저희 집 아침 view입니다. 여러분, 제가 올리브 나무를 키우고 있었거든요. 근데 갑자기 얘가 엄청 급속도로 잎이 마르고 떨어져요. 그래서 구글링을 해봐도 과습 아니면 건조 때문에 죽는다고 하는데 제가 한 한 달을 물을 안 줬다가 물을 갑자기 줬어요. 한 달을 안 줬으니까. 근데 물을 주니까 이렇게 마르더라고요, 잎이. 너무 미스테리예요. 어떻게 할지를 모르겠어요. 날씨가 맑군요. 오늘 아침에 일어났을 땐 되게 흐렸는데 <laughs> 뭔가 어지럽지만 잠깐 보여드릴게요. 짠! 여기를 올리면 마당이 보입니다. 여기는 LP판들, 여기는 완전 귀여운 거 원앙, 선물 받은 원앙이에요. 오늘 점심은 이걸로 픽.
완성. Oh, I put leftover mushrooms.
How's your day going?
Okay. Mmm. Very good. <clears throat>
You'll notice the plumber didn't come.
All right.
I told him, okay, but we're flying on Wednesday and we want it fixed before. He was like, okay. Is this two? Mm.
Good call, right?
Mm-hmm. We can probably just grab a bite to eat with the suitcases somewhere nearby. Okay, thank you.
Oh, 3 minutes, 3 minutes.
<laughs> Nom nom nom.
싸늘하다.
Do you have any more of this?
가슴에 비수가 날아와 꽂힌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라. 손은 눈보다 빠르니까.
Do you have any more of this? That's it, or you're still having?
I'm so happy.
Okay. Thank you, Juby.
Mm-hmm.
This was all right.
<laughs> Nice. That's my goal.
Okay, bye.
Bye. Ow. Hey! Did you hit me?
Yes? No.
<laughs>
Design, event tooling.
<clears throat> Yeah, it's kind of belated ticket because I already started, but I just found out there was no design ticket for event tooling, so I just added this. And then the other one.
저는 지금 일 끝나고 가방을 챙기고 있습니다. 포르투갈 갈 짐가방. 지금 최대한 이 캐빈 짐가방에 다 넣어서 가려고 하는데, 근데 사실 갖고 갈 게 별로 없기는 해요. 그냥 옷밖에 없는데 그 옷을 어떻게 잘 넣느냐가 <laughs> 관건인 것 같아요. 아무튼 지금 한 벌 정도를 넣는데 4분의 1이 다 찼네요. 제가 자라에서 산 거 하나 있거든요. 이거 보여드릴까요? 포르투갈이 약간 가을 날씨인 것 같기도 해서 뭔가 그 남부 유럽을 처음 가는데 너무 설레는 거예요. 그래서 약간 치마를 입고 싶어서 샀는데 맞을지 모르겠어요. 제가 원래 M을 입는데 이게 크게 나왔다고 나와 있어서 스몰인가로 샀거든요. 제가 세틴을 엄청 엄청 좋아해요. 그래서 세틴 치마를 샀는데 이렇게 보이시나? S 사길 잘한 것 같아요. 오! 좋은데? 예쁘다. 사르르 떨어지는 이 양말을 수면 양말 신어가지고 차르르 이 떨어지는 그게 되게 예쁘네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룰루레몬에서 이거는 스포츠 브라 샀어요. 룰루레몬 얼라인 브이넥 이 색으로 사봤습니다. 예뻐가지고 제가 그린이 그렇게 잘 어울리는 편은 아니에요. 근데 그린이 예뻐서 샀어요. <laughs> 앞에는 V고 뒤에는 약간 U자로 되어 있습니다. 엄청 보들보들해요. 그리고 다음은 제가 맨투맨 같은 걸 샀는데 집업 맨투맨? 제가 사이즈를 매장에서 이 스쿠버 시리즈를 사이즈를 입어봤었거든요. 근데 그때 당시에 XS에서 S로 사면 될 것 같더라고요. 그 기억에. 그래서 XS S로 샀는데 짠! 이런 지퍼, 크롭 지퍼 맨투맨이에요. 손가락을 이렇게 낄 수 있어요. 아무튼 이게 두 번째였고, 세 번째는 제가 또 여름에 테니스를 되게 좋아한단 말이에요. 테니스 치는 거를. 테니스 치마를 샀어요. 항상 바지 라이더 팬츠나 이런 걸 입고 치는데 뭔가 그냥 평상시에도 입으면 예쁠 것 같아가지고 짠! 완전 귀엽죠? 위에는 밴딩으로 돼 있고 은근 엄청 좀 짧은 것 같은데 아무튼 저는 마저 짐을 챙기고 <laughs> 어쩌다가 약간 하울이 돼버렸는데 빨리 짐을 챙겨야 되는데 <laughs>
<laughs> Pimple. <laughs> Is my nose taking up the whole picture?
Oh, breath.
No, yours too.
여러분, 저는 일을 다 마쳤고 오늘 친구랑 다운타운에서 약속이 있거든요. 그래서 준비하고 차 타고 내려가서 주차하고 친구 만날 예정입니다. 이거 들고 가려고요. 이게 그동안 친구가 챙겨준 그 음식을 넣은 병들이거든요. 친구가 곧 이사를 가니까 빈병을 다시 돌려줘야 되는데 이제 한국인으로서 그냥 빈병을 <laughs> 왜?
안녕하세요, 여러분.
<laughs> Just go! Get lost! 이걸 한국인으로서 그냥 돌려줄 수 없잖아요. 그래서 이게 병이 3병이나 있는데 이거는 당근 라페 제가 만든 거랑 이거는 이스라엘 올리브? 그리고 이거는 제가 <laughs> 김치를 담갔는데 그래도 맛보라고. 근데 이게 완전 타이트하게 닫혀지는 병이라서 김치는 좀 놔두면 터질 것 같아서 다 못 채웠어요. 아무튼 이거 이렇게 담아서 갈 겁니다. 원래 안 막히면 한 30분 정도 다운타운까지 걸리는데 지금 완전 러시아워라 50분이 간다고 나오네요. 아, 늦겠다. 되게 오랜만에 운전을 하는 날인데 특히 저 다운타운 <laughs> 혼자 운전하고 가는 거 처음이에요.
In 400 meters, turn right on Major Mackenzie
무사 도착 완료. <laughs> 퀸스트리트에 걸어가고 있고 어징턴 쪽으로 가고 있어요. 제가 전부터 먹고 싶어 하던 큐바 음식점이 있었거든요. 근데 거기를 한 번도 안 가봐서 그게 어징턴에 있거든요. 그래서 가는 중이에요. 어징턴 여기 제가 살던 곳 진짜 10분 거리에 있는데 업타운으로 이사하고 나서 어징턴을 더 자주 오는 듯. <laughs> 그리운 동네네요. 돼지고기도 있고 소고기도 있어. 근데 스프도 많이 먹긴 먹는다. Thank you.
Cheers, guys.
아, 내가 그 <laughs> 가방, 아니 가방이래. 그 빈병들을 가져왔어. 너가 줬던 거.
내가 뭘 줬어?
쌤이랑.
아, 안 가져와도 돼.
근데 좀 뭘 채워왔어.
뭘 채워왔지?
봐도 돼? 어. 다 먹을 것들이야. 너가 이사 가니까.
당근 라페.
어, 이거 라페고.
김치?
어.
만든 거야?
<laughs>
어, 진짜?
이거는 올리브인데 이스라엘 올리브야.
고마워.
맛있어? 매워. 엄청 매워.
엄청 매워?
먹어봐. <laughs> 이거 너무 많이 먹었어. 짜. 약간 음식 느낌인데?
그니까.
나 근데 쿠바 음식 처음 먹어봐.
그렇게 생각이 많고 <laughs> 쓸데없이 걱정도 많고 커리어적으로 좀 성장할 수 있고 이런 기회들을 나는 나 지금 머릿속으로 다 생각해놨는데 뭐라고 할 거냐면.
오늘 사람 진짜 없다.